하나님의 은혜로 율법책을 발견하고 그 말씀에 순종하여 살아갈 것을 결단하여 언약을 새롭게 세웠던 요시야의 모습을 어제 우리는 살펴보았었습니다. 그렇게 마음과 뜻을 다하여 여호와의 율법을 지키기로 한 다짐한 요시야가 가장 먼저 한 일이 오늘 말씀에 기록되어 있는데요. 바로 유월절의 회복이었습니다. 그가 유월절의 회복을 가장 우선시했던 이유는 무엇이었을까요? 유월절은 이스라엘 민족이 애굽에서 해방된 날을 기념하는 절기이며 하나님의 백성이라는 민족의 정체성을 확인하는 날입니다. 그러므로 말씀대로 살기로 결단한 이스라엘 공동체에게 있어서 이 유월절의 회복은 민족의 정체성을 다시 세우고 무엇보다 참된 예배를 회복하는 중요한 일이었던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을 사랑하고 말씀 앞에 회개하는 자들이 가장 먼저 해야 할 것은 온전한 예배를 회복하는 것입니다. 이 사실은 요시야, 이 사실을 요시야는 알고 있었죠. 요시야처럼 구원받은 우리 또한 하나님께 온전한 예배를 올려드려야 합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드려지는 예배가 하나님 앞에서 온전히 드려지는 예배일까요? 이 예배를 다시 세우기로 결단한 요시야의 모습에서 우리는 하나님께 드려야 할 그 참된 예배의 태도를 배울 수 있습니다. 첫 번째로는 우리는 그 예배의 날을 지켜야 합니다. 요시야는 유월절 제사를 최선을 다해 준비했습니다. 그래서 먼저 요시야가 한 것은 바로 시기를 회복하는 일이었는데요. 일 절 말씀에 보시면 첫째 달 열넷째 날에 유월절을 지켰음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전 히스기야 시대의 날 보면은 히스기야는 날짜를 이월로 잘못 알고 지켰던 것을 볼 수 있는데요. 요시야는 이 날짜가 일월이라는 것을 알게 되고 그 잘못 지키고 있었던 것을 회복시켰던 것입니다. 이처럼 성경에 기록된 예배의 날을 지키는 것, 이것은 매우 중요합니다. 그렇다면 우리에게 있어서 지켜야 할 예배의 날은 언제이겠습니까? 유월절에 어린 양으로 오신 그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을 기념하는 날, 그 날이 바로 우리가 지켜야 할 예배의 날인 것이죠. 그날은 바로 안식 후 첫날이라고 성경에 기록되어 있는데요. 안식일이 토요일이었기 때문에 주일이 바로 일요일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일요일을 주일로서 지키며 예배드리고 있는 것이죠. 물론 그리스도의 구속으로 인해서 그 새 창조로 인해 모든 날이 우리에게 있어서 예배의 날이 되어야 하지만 성경에서 특별히 주께서 정하신 그 주일에 성도들이 모여서 예배를 드렸었기 때문에 주일에 모든 날의 대표로서 이 주일을 하나님 앞에 온전히 드린다는 의미로 주일에 예배를 드리는 것입니다. 그래서 주일 예배가 일주일의 모든 예배를 대표하는 것이며 주일 예배를 통해 일주일의 예배의 삶을 살아내는 것이 바로 우리의 삶인 것이죠.
근데 요즘 시대에는 이 편한 것을 추구하는 그러한 경향이 있어서 그런지 이 은혜도 편하게 받기를 원하는 것 같을 때가 있습니다. 은혜를 편하게 좀 값싸게 받으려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주일이 아니면 여행을 갈 수 없다고 하며 주일에 해외여행을 가는 것들, 또한 주일에 시간이 되는데도 불구하고 아, 온라인 예배가 있으니까 이 예배는 다 유튜브에 기록되어 있으니까 나는 주일 오전이 아니라 주일 밤에 예배를 드려도 된다, 이렇게 생각하며 예배의 시간을 지키지 않는 것들, 그리고 그것을 소홀히 하는 것들. 물론 예배를 꼭 아침 일찍 드려라고 하는 것은 아니지만 그 예배가 그럼 뒷전이 돼버리는 것이죠. 나의 하루에 예배를 먼저 드려야 되는 것인데 그러한 것이 아니라 나의 경향, 내가 편한 대로, 내가 하고 싶은 대로 예배를 드리는 것, 이러한 것들이 현 시대의 경향으로 종종 나타나는 것 같습니다. 하지만 기억해야 할 것은 예배는 하나님께 드려지는 것이라는 사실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은혜를 받는 것이라는 사실이죠. 그리고 은혜는 결코 편의를 추구할 수 없습니다. 바라기는 우리의 일 순위가 예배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최선을 다해 예배를 드려야 하는데요. 무엇보다 그 예배를 준비하는 데 있어도 최선을 다해야 합니다. 우리 육 절 말씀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스스로 성결하게 하고 유월절 어린 양을 잡아 너희 형제들을 위하여 준비하되 여호와께서 모세를 통하여 전하신 말씀을 따라 행할지니라. 아멘. 요시야는 먼저 스스로를 성결하게 함으로 예배를 준비하라고 명령하고 있는데요. 이 말씀 또한 성경에 근거한 말씀이었습니다. 이 모세를 통하여 전하신 말씀을 따라 행할지라 라고 말하고 있죠. 유월절 제물을 준비하는 이 레위인들은 먼저 손발을 물로 씻고 여인을 가까이 하지 않으며 옷을 세탁해 입어야 했습니다. 이것이 그 규례였죠. 이처럼 우리도 하나님께 예배를 드리기 전에 먼저 스스로를 겸비하여 성결을 유지해야 합니다. 교회에서 드리는 예배 시간만이 예배가 아닙니다. 우리의 모든 삶은 하나님 앞에 드려지는 삶의 예배이기 때문에 스스로의 일상 속에서 거룩함을 지키고 성결함을 지키며 말씀에 근거한, 근거한 구별된 그리스도인의 삶으로서 이 주일 예배를 준비해 나가야 된다는 것이죠. 그렇게 거룩한 생활을 해나가야지만 우리가 주일에 더욱더 하나님께 온전한 예배를 올려드릴 수 있는 것입니다. 예배를 통해 받은 은혜로 또한 거룩한 생활을 계속해서 이어나가게 하시죠. 그래서 우리의 생활이 거룩하여짐으로 예배를 온전하게 드리고 그 예배를 통해 다시 거룩하게 생활하는 그 거룩한 선순환이 우리 안에 일어나게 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무엇보다 우리의 일상을 거룩하게 보내야 합니다.
또한 우리는 기쁨으로 자발적으로 예배 드려야 합니다. 우리 칠 절에서 팔 절 말씀 이어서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요시야가 그 모인 모든 이를 위하여 백성들에게 자기의 소유 양떼 중에서 어린 양과 어린 염소 삼만 마리와 수소 삼천 마리를 내어 유월절 제물로 주매 방백들도 즐거이 희생을 드려 백성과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에게 주었고 하나님의 전을 주장한 자 힐기야와 스가랴와 여히엘은 제사장들에게 양 이천육백 마리와 수소 삼백 마리를 유월절 제물로 주었고. 아멘. 요시야는 이 제사에 필요한 제물들을 준비하여 자발적으로 하나님 앞에 필요한 예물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팔 절 말씀을 보면 요시야의 모습에 감동한 이 방백들도 즐거이 희생을 드려, 즉 자발적으로 자신의 재산을 하나님 앞에 내어 드렸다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드려진 제물들을 백성들은 최선을 다해 기뻐하며 준비하였습니다. 십일 절에서 십오 절 말씀을 쭉 살펴보면 요시야는 제사장과 레위 사람들에게 유월절을 위해 준비해야 할 일을 율법에 근거하여서 체계적으로 분배하고 명령합니다. 그 명령에 따라서 질서 있게 짐승의 가죽을 벗기고 양을 불에 굽고 성물을 삶아 백성들에게 나누어 주고 제사장들은 번제와 기름을 드렸다고 기록되어 있죠. 이처럼 이 요시야와 백성들은 하나님께 드려지는 예배를 위해서 자신의 재산을 기꺼이 드리고 자신의 모든 시간을 쏟고 또한 에너지를 쓰며 준비하였습니다. 무엇보다도 말씀에 근거하여서 합당한 예배, 하나님께서 받으실 예배가 되도록 최선을 다해 준비했던 것이죠. 이 모습들만 봐도 예배에 대한 요시야와 백성들의 갈급한 마음이 나타나는 것 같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에게 이와 같이 예배를 사모하는 마음이 있기를 소망합니다. 사람이 어디에 가장 마음을 쏟고 있는지 아는 가장 쉬운 방법은 그 사람의 재산과 그 사람의 시간, 그, 시, 그 사람의 노력과 에너지를 어디에 쏟고 있냐에 따라 다르다고 하죠. 내가 직장 일에 힘을 쏟고 있다면 그것이 가장 나의 삶에 있어서 우선되는 것이고, 내가 결혼과 연애, 여러 가지 학업들에 힘을 쏟고 있다면 또한 그것이 나의 가장 삶의 우선순위가 된다고 하는 것처럼 우리에게 있어서 시간과 돈과 에너지를 어디에 쓰는지는 가장 중요한 일입니다. 내가 말씀을 얼마나 읽고 있는지, 내가 기도를 얼마나 하고 있는지, 내가 얼마나 하루 이십사 시간을 하나님께 드리고 있는지, 그 하루 이십사 시간에 주어진 시간 중에서 정말 작은 시간만 하나님께 드리고 있다면 그것은 나의 삶이 하나님께 드려지는 예배가 아니라 그러한 준비가 아니라 다른 것이 되어지겠죠. 그래서 바라기는 우리가 쏟는 모든 것들이 예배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예배가 그것, 그 대상이 되어 하나님께 최선을 다해 예배드릴 수 있는 우리가 되기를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이 예배는 공동체가 함께 한 마음으로 드려져야 합니다. 우리 십칠 절, 십팔 절 말씀 마지막으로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그때 모인 이스라엘 자손이 유월절을 지키고 이어서 무교절을 칠 일 동안 지켰으니 선지자 사무엘 이후로 이스라엘 가운데서 유월절을 이같이 지키지 못하였고 이스라엘 모든 왕들도 요시야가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과 모인 온 유다와 이스라엘 무리와 예루살렘 주민과 함께 지킨 것처럼은 유월절을 지키지 못하였더라. 아멘. 오늘 요시야는 매우 큰 일을 행하고 있습니다. 바로 유다뿐만 아니라 멸망한 이스라엘의 이 거류민들까지 모아서 함께 유월절을 지킨 것이죠. 그리하여서 이 모든 민족이 하나 되어 유월절을 하나님 앞에 드렸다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 모습을 보고 성경은 선지자 사무엘 이후로 유월절이 가장 잘 지켜진 날이라고 평가하고 있죠. 이 사무엘은 사사시대 마지막 선지자였는데 그 이후로 이 왕정시대를 지나는 동안 하나님 앞에 정말 온전하게 드려지는 예배, 가장 온전하게 드려지는 예배가 바로 이 유월절이었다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처럼 하나님께 드려지는 예배는 온 회중이 모여서 한마음이 되어 정성껏 드려져야 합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구원받은 성도들을 예수 그리스도의 몸된 교회로 모으셨죠. 그러므로 요시야가 멸망한 이스라엘의 백성들을 소외시키지 않고 모았던 것처럼, 이 소외된 자들한테까지 관심을 기울였던 것처럼 우리도 우리 공동체 안에 서로에게 관심을 기울이며 연약한 자들을 예배의 자리로 다시 불러올게 하여야 합니다. 우리가 이끌어 주어야 하는 것이죠. 그럴 때 하나님께서는 우리 안에 더욱더 기쁨의 교제가 있게 하시고 우리 안에 하나 되는 은혜가 있도록 하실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결론입니다. 역대기는 반복하여 훌륭한 왕이라는 것은 나라를 번성하고 부강하게 하는 왕이 아니라 온전히 하나님을 섬긴 왕이라는 사실을 가르칩니다. 우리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요시야처럼 말씀에 순종함으로 최선을 다해 하나님께 예배드리는 자들을 하나님께서는 기뻐하실 줄로 믿습니다. 또한 우리가 그렇게 최선을 다해 예배를 드릴 때, 예배를 준비해 나가고 또한 예배를 하나님 앞에 온전히 올려드릴 때 하나님께서 그 예배를 기쁘게 받아주시고 우리에게 가장 큰 은혜를 부어주실 것입니다. 바라기는 우리 안에 그러한 예배가 회복되기를 소망합니다. 그래야 하나님께서 찾으시는 그 한 사람, 그 예배자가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말씀으로 축복합니다.